안녕하십니까, 빌리어네어입니다. 오늘도 비트코인 관련된 뉴스 및 경제 시황 살펴보고 비트코인 dominance, 비트코인 이더리움 달러 차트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인데요. 미국의 자산 운영사 렉스셰어스에서 산하의 오스프리 펀드가 장외시장에서 BTC 신탁을 출시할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레이스케일 수수료의 4분의 1 정도라고 해요. 그래서 오스프리가 시장 점유율 확보를 위해서 GBTC보다 그레이스케일 BTC보다는 수수료를 낮게 측정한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이 본격화되고 있으며 시장 선점을 위해서 경쟁 구조가 대두되고 있다고 지금 판단되고 있어요. 앞으로도 그레이스케일 말고도 수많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진입을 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미국 금융당국에서 암호화폐 관련 입법 예고 기간을 연장했다는 소식인데요. 미국 재무부 산하의 금융범죄 단속국 핀센은 지난 14일 비수탁형 암호화폐 지갑 거래와 관련된 자금 이동 규칙 입법 예고 기간을 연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핀센에서는 하루 3,000달러 이상의 암호화폐를 출금하는 경우에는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고객 이름과 주소 등을 기록하는 규제안을 내놨었어요. 그래서 암호화폐 익명성 부분을 좀 투명화하고 자금의 흐름을 국가에서 통제하려고 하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몇몇 암호화폐에서는 탈중앙화 도구를 이용할 경우에는 이 주소나 개인정보 등이 제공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 법안과도 되게 상충이 됩니다. 그래서 입법 기간, 예고 기간 안에 조금 더 현실적인 법안이 상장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입법 예고 기간을 통해서 이 암호화폐 시장과 조금 어느 정도 현실적인 타협 부분을 찾고 조율해서 지금 법 제도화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2021년에는 어느 정도 법 제도화가 완성이 되고 다음 사이클에서는 실질적으로 이 금융 시스템에서 많은 부분을 암호화폐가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국 암호화폐 관련된 소식입니다. 중국 국가 블록체인 서비스 네트워크에서 2021년 로드맵을 발표를 했어요. 로드맵에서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국제은행과 협업해서 CBDC 중앙 디지털 화폐를 범용 결제 네트워크로 구성을 하고 21년 하반기에는 베타 테스트를 진행하겠다. 네트워크 확장, 플랫폼 투자 확대, 생태계 확대, payment 및 플랫폼 기업과 협업 등이 있는데요.
2, 3년 안에는 이제는 환전할 필요 없이 전 세계에서 암호화폐로 손쉽게 물건을 사고 결제하고 송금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많은 뉴스들이 암호화폐 시대가 다가오고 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국 제미니 거래소 관련된 소식인데요. 지금 미국 제미니 거래소에서 코인베이스처럼 IPO 주식 상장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한국에서는 빗썸과 업비트도 준비를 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인수에서는 이제 미국 현지에서 제미니 크레딧 카드도 발행할 계획인데요. 해당 신용카드는 결제 시마다 최대 결제액의 3%의 금액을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의 인센티브로 제공하고, 그래서 이 카드 소지자는 제미니 거래소 계정에 자동으로 암호화폐가 입금된다는 혜택을 만들겠다고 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암호화폐와 지금 현실 이 금융 시스템과 결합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2017년도에는 암호화폐들이 이더리움을 비롯해서 많은 ICO를 통해서 암호화폐 프로젝트들이 생겨났고, 21년도에는 이번 상승장 사이클에서는 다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실 금융 시스템과 결합해서 보다 밀접하게 암호화폐가 쓰여지고 기술 개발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조 바이든 당선인의 트위터를 가져왔는데요. 이 내용은 보시면은 현금 지원, 취업률 개선, 임대보증금 지원, 식료품 지원, 영세업 지원, 정방 요원 일자리 유지 등의 내용입니다. 결국에 이 내용은 바이든 노믹스, 헬리콥터 머니를 간접적으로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대규모 부양책으로 트럼프 행정부가 과거에는 4천조 원을 4차례 뿌렸습니다. 4천조 원입니다. 4천조 원. 근데 지금 바이든 당선인은 한 번에 취임하자마자 2100조 원을 부양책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트럼프 행정부의 2배에 가까운 돈입니다. 그리고 또 이 부양책에는 현금 2000달러를 미국인들에게 지급을 하고 주당 400달러의 실업급여와 또 세입자에 대한 퇴거 및 압류 중단을 연장하는 내용도 담고 있어요. 막대한 경기 부양책입니다. 이 경기 부양책이, 달러의 막대한 경기 부양책이 그냥 공짜로 나오는 게 아니겠죠. 이 막대한 달러의 경기 부양책은 달러 가치를 계속해서 하락을 가속시킬 겁니다.
지금 이 바이든 노믹스는 말씀드렸죠. 1탄에 2천조 원 돈풀기. 1탄만 보더라도 트럼프 행정부의 2배입니다. 2배. 결국에는 이거는 큰 부메랑으로 돌아올 겁니다. 큰 부채 덩어리 및 인플레이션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거예요. 이 미국은 지금 현재도 부채를 감당할 수 없는 나라입니다. 디폴트 상태예요. 근데도 계속해서 돈을 찍어내고 있어요. 결국에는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달러를 점차적으로 내려놓고 암호화폐 시스템으로 이전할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 주도하에 CBDC를 발행을 할 것이고, 그 전에 많은 법제화가 이루어지고 기관 투자자 및 정부에서 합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제도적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임기가 얼마 남지 않은 통화청장 브라이언 브룩스의 트위트를 갖고 왔는데요. 친암호화폐 인사로 금융 시스템의 변화 및 암호화폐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어요. 지금 출범하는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막대한 경기 부양책을 발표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달러의 인덱스는 계속해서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당장은 이런 경기 부양책이 좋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는 정말 감당할 수 없는 큰 부채로, 큰 재앙으로 돌아올 것이에요. 현재 이 세대를 위해서 미래의 고열을 짜내서, 미래 세대의 고열을 짜내서 만든 임시 방편일 뿐이에요. 달러 인덱스는 계속해서 하락할 겁니다. 무분별하게 찍어내는 가짜 돈이 아닌 진짜 자신의 자산을 지킬 수 있는 방법과 수단을 강구하셔야 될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랑 달러 차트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할 건데요. 지금 비트코인 dominance는 어느 정도 하락을 해줬습니다. 제가 head and shoulder 모양으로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이제 모양으로 패턴 내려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4시간 봉 기준으로 지금 하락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67.55 라인으로 내려가주고 있습니다. 네. 반대로 비트코인은 지금 약간 가격이 하락을 해줬는데요. 지금 이 라인에서 급격하게 반등을 줘서 올라줬다가 지금 가격 상승을 멈추고 쌍봉 찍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제가 이 추세선을 따라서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이 추세선에서 지금 하락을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위에 올라타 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옆으로 조금 저점을 높여주면서 계속해서 위아래로 횡보를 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에 반해서 이더리움도 비트코인이 하락을 해주면서 살짝 가격 하락이 있었습니다. 하락이 있었지만 비트코인 하락한 거에 비해서 조금 덜 하락을 해줬어요. 그리고 이 추세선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요 위에 있는 상단 이 저항 라인만 돌파해준다면 지금 all-time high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All-time high 돌파해주면 비트코인이 all-time high 돌파하고서 3, 4주 만에 지금 2만 달러에서 4만 달러 가까이 올라줬어요. 이 이더리움도 all-time high 지금 올라서 주면 돌파해줌과 동시에 크게 가격 상승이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암호화폐 투자하시고 계신데 지금 뭐 하락 장세 돌입한 거 아닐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죠. 좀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투자하시고 지켜보시면은 올 하반기 연말에는 좀 좋은 큰 수익률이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채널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시간이 되시는 분은 끝까지 광고 시청까지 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빌리어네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